복식검출법입니다. 복식검출법은 별표를 하나 치셔야 돼요. 복식이니까 뭐야? 여러 개를 한꺼번에 쓴다 이 말. 이런 거 써도 안 나타난다 이 말이야. 그러면 여러 개를 써봐야 될 것이 아닙니까? 복식검출법입니다. 이거는 별표를 하나 주시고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자, 하나의 방법으로 안 될 때 여러 개를 써야 되는데 제일 처음으로 이 복식검출법 순서가 시험에 나오는데요. 제일 먼저 어떤 방법을 써야 될까? 지문이 찍혀 있다고 생각되는 물체를 우리는 검체라고 합니다. 검체에 가장 손상을 적게 주는 방법을 제일 먼저 씁니다. 여러분들 283페이지 중간에 하단에 보시면 복식검출법이 있습니다. 두 가지 이상의 채취 방법을 혼합하여 채취한 방법이고 시험에는 2번이 나올 것입니다. 지문이 찍혀 있다고 생각되는 검체에 가장 손상을 적게 주는 방법을 제일 먼저 하십니다. 뭡니까? 광선이입니다. 빛을 비춰보면 되죠. 맨눈에는 안 보이는데 후라시를 이용해서 비스듬하게 빛을 비춰보니까 범인의 지문이 보여요. 그래서 광선 이용법이 제일 먼저입니다. 광선 이용법 할 때 광, 이게 첫 번째 순위. 그 다음에 기체법, 즉 전기를 뿜는 거예요. 광선을 비춰봤는데 눈에 안 보여. 그럼 이제 전기를 뿜어. 기체법. 푹 뿜었는데 그래도 안 보여. 그 다음에는 뭐라고? 가루를 발라. 그래서 광선이용 광, 그 다음 뭐? 기체법 할 때 기, 그 다음 뭐? 분말법 또는 시험에 뭐? 고체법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가루를 발라서 털어냈는데도 안 나와. 그러면 무슨 용액에 담근다? 닌히드린 용액법으로 담궈요. 닌히드린 용액법에다 담그고 그래도 안 돼요. 그럼 또 어디 담글까? 초산은 용액법에 담궈요. 요 순서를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두 문자가 뭐냐면 광기로 분해드린 초선이 이렇게 옵니다. 광기로 분해드린 초선이, 광기로 분희드린 초선인데요.
그렇게 외우시던가. 하여튼 전 광기로 분해드린 초선이 이렇게 옵니다. 광기로 분해드린 초선이. 광선이용법이 제일 먼저, 그 다음 기체법, 그 다음 고체법 또는 분말법, 그 다음 닌히드린 용액법, 그 다음 초산은 용액법. 광기로 분해드린 초선이. 이게 최근 경향에는 더 맞습니다. 그러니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험에 나오긴 힘든데 그나마 약간 언급을 드리면 그 위에 화염법 있죠. 283페이지 위에 화염법은 불꽃을 사용하는 거니까 금속류에 쓰는 겁니다. 종이 있으면 불 타버리잖아. 금속류에 유리된 잠재물 채취할 때 쓰는 거 뭐? 불꽃을 이용하는 화염법. 그 정도 하시면 되고, 사광선 이용법은 경사진다 이거죠. 광선을 빛을 비스듬하게 비춰본단 말이야. 비스듬하게. 그러니까 안 보이는 게 보인다. 사광선 이용법. 그 다음에 형광촬영법에서는 2번 단파의 자외선은 눈과 피부에 해롭기 때문에 장파의 자외선을 이용한다. 성진용으로 나온 적이 있습니다. 우리 시험에 안 나왔지만 장파의 자외선을 이용한다. 하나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적외선 촬영법은 먼지가 핵심입니다. 먼지가 문에 소진 찍힌 지문일 때 먼지. 그래서 먼적 이렇게 여기도 하는데 먼지 나오면 적외선입니다. 먼지 할 때 먼, 적외선 할 때 적 해서 먼적 뭐 이렇게 여기도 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요? 복식 검출법입니다. 그 다음에 283페이지 검체의 특성에 따른 지문 채취법은